아, 아, 글쎄, 그 앞에 결혼 후 첫 드라마, 첫 작품이라는 타이틀이 있는데 사실 어, 연기를 하고 작품을 선택함에 있어서 그 결혼한 거는 그렇게 저한테는 이렇게 작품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기보다는 원래 제가 작품을 선택하고 그 고르는 데 있어서 더 결혼과 상관없이 작품을 선택한 것 같고요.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 어, 아까 감독님이 굉장히 너무 좋게 다 얘기해 주셨는데 그 안에 저의 선택한 이유들이 있는데 정말 좀 자극적이고 좀 트렌디한 작품들이 요즘 드라마가 참 많은데 저희 드라마 대본을 보고 전 너무나 신선했고 이 드라마를 제가 이런 역할을 제가 만날 수 있다는 게 사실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고요. 그리고 저희가 결혼을 <laughs> 어, 저희가 육 년째 연애 중이라는 영화를 같이 촬영했을 때는 둘 다 솔로였는데 이번 드라마에서 저희가 부부로 나오니까 <laughs> 굉장히 좀 새롭더라고요. 처음 만났을 때 서로 아, 축하한다고 안부도 하면서 훨씬 편하게 어, 저, 서로를 얘기할 수 있고 서로의 생활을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저희 연기할 때도 훨씬 편했고요. 근데 저희는 지금 둘 다 좀 신혼이라 <laughs> 신혼생활이 굉장히 서로 좋은 것 같은데 극중에서는 좀 갈등들이 있어서 현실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
네, 저도 어, 극중에서 캐릭터랑 실제랑 어, 뭐 다르냐 같냐라고 물어보신다면 <laughs> 제가 뭐가 됩니까? <laughs> 좀 아까 분명히 좀 약간 답답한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예. 근데 뭐 어찌됐건 인간 신성록이 뭐 저 뭐 하늘 선배님도 그러시겠지만 뭐 다 저희가 연기하는 거니까요. 어, 어떤 상황과 어떤 그런 면모들 말고는 기본적으로 제 성격에서 나오는 거죠. 연기가 저한테 없는 건 제가 뭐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<laughs> 답답함을 갖고 있나요? 네. 그런 것 같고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. 뭐 연기란 직업을 계속 십여 년 넘게 하고 있는데 뭐 결혼 여부와는 상관없이 음, 뭐 결혼했다고 해서 <laughs> 그런 것도 아니고 전 스물다섯 살 때 뭐 고맙습니다라는 드라마로 벌써 딸아이 아빠를 했는데요. 뭐 <laughs> 그래서 뭐 이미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역할도 어, 작품이 좋고 이야기가 좋고 캐릭터만 좋다면 저희는 뭐, 어, 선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더 질문하실 분?